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천이십오 년도 예, 여덟 달이, 여덟 달이 지났죠. 예, 교통시설 탐구를 좋아하는 이 블로그 예, 이천이십오 년 팔월자 통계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예, 늘 그렇듯이 네이버 블로그부터 촬영을 하고 티스토리 블로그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팔월 달에는 삼십일 일 중에 육 일을 포스팅을 했고 일곱 건을 작성했습니다. 예, 이웃수는 이천팔백사십구 명이고 예, 전월 대비 한 명 늘었고 예, 작년 동월 대비 예, 스물아홉 명 늘었습니다. 예, 방문 분석 파트죠. 예, 조회수는 예, 오만 팔천백오십 건으로 예, 전월 대비 예, 삼천칠십팔 건 줄었습니다. 전체 조회수 대비 이웃 비율은 예, 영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예, 하루 평균 예, 천팔백칠십오 건 정도였고 시간당 칠십팔 건 정도였습니다. 예, 최고치는 십오 일, 예, 최저치는 십 일에 기록을 했고요. 예, 격차는 육백이 건 차이였습니다. 자, 이거는 순방문자 수죠. 예, 사만 육천오십팔 명 들어왔습니다. 예, 칠월달 대비 천칠백이 명 줄었네요. 예, 하루 평균 천사백팔십오 명 정도였고 예, 최고치는 십오 일, 최저치는 육 일에 기록했습니다. 예, 최저치가 예, 조회수 쪽과 달랐죠. 예, 백분율은 해당 일자가 팔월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입니다. 자, 방문 횟수는 예, 오만 이천칠백이십구 회고요. 예, 하루 평균 천칠백 회 정도였습니다. 예, 최고치는 십오 일, 최저치는 십 일에 기록했습니다. 예, 평균 방문 횟수는 늘 그렇듯이 일 점 일 회였고요. 예, 서로 이웃 일 회, 비이웃 일 점 오 회였습니다. 자, 재방문율은 오 점 팔 퍼센트인데 예, 전월 대비 일 퍼센트 포인트 늘었고 예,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포인트 늘었습니다. 이게 퍼센트 포인트로는 적은 차이 같으나 이거 퍼센트로 환산하면은 예, 꽤 큰 차이죠. 예, 거의 작년 대비 두 배 가까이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평균 사용 시간은 이 분 삼십팔 초인데 이웃 이 분 십칠 초, 서로 이웃 십오 분 사십팔 초였습니다. 예, 블로그 창을 장시간 띄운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예, 칠월달 대비 팔 초 짧아졌고 예, 작년 팔월달 대비 십일 초 길어졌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사용자 분석 파트인데 예, 유입 경로 파트죠. 영 점 육칠 퍼센트 이상으로 기록된 경로만 캡처를 했고요. 예, 네이버 통합 검색 유입이 예, 팔십 퍼센트 정도였고 구글 뭐 이미지 검색, 다음 검색 유입도 꽤 있었습니다.
자, 검색 유입이 구십 퍼센트를 넘었네요. 뭐 전월 대비 영 점 영사 퍼센트 포인트 늘었는데 퍼센트 포인트로 비교를 해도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미만은 좀 차이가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예, 구글 유입은 사이트 유입으로 예, 계산이 되고요. 자, 이거는 통합검색 모바일 키워드인데 좀 일시정지를 하고 보시면 되고, 좀 설명이 필요한 이미지에는 설명을 넣었습니다. 좀 일 등부터 사 등까지가 예, 부산 터미널들이고요. 좀 해운대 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시설 개선이 안 되는 점 조금 아쉽고요. 예, 진해 터미널은 예, 수도권 방향, 방면 노선 변경이 있죠. 예, 동대구, 뭐 김해, 진주, 사상. 예, 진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신규 최신 버전 업로드 예정이고요. 예, 사상 장유는 이제 제가 구월 버전 추후 반영하겠습니다. 예, 창원에서 구미를 오가는 노선이 조금 중단된 점 유감인데, 수요 없는 고한, 강원랜드 노선은 도대체 왜 만들었는지 좀 모르겠고요. 남부터미널 장수 감차 부여 증차 반영을 했고, 창원중앙역은 창원시 철도역들 중 이용객이 가장 많죠. 예, 하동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터미널보다는 읍내에 있는 중간 정류장 수요가 더 많습니다. 자, 이거는 피씨 버전 유입 키워드인데, 예, 울산 고속터미널 노선망이 좀 부실하죠. 예, 대구 서부정류장 같은 경우에는 예, 청주 노선이 좀 중단될 예정이고요. 예, 진해 같은 경우에는 동대구 배차 관련해서 좀 아쉽을 거예요. 예, 마산 시외버스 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롯데 엔씨 야구 경기가 있을 때 수요가 좀 폭증하죠. 예, 사상터미널, 예, 대구 북부터미널, 예, 뭐 이런 노선들이 순위권에 있는데, 예, 노포동에서 당진 서산 노선이 좀 신설될 예정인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노포동보다는 울산이나 대구에서 서산 가는 노선이 필요해 보이는데 왜 노포동 노선을 신설하는지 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부경 경마공원역 같은 경우에는 직원 채용 절차가 끝났죠. 예, 빠른 시일 내에 시운전을 해도 예, 올해 안에는 개통이 안 될 것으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성별 연령별 그래프인데 뭐 이십 대 분들이 압도적으로 좀 많네요. 전체 조회수 대비 회원 비율은 예, 칠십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예, 전체 순방문자수 대비 회원 비율은 칠십일 점 사일 퍼센트고요. 좀 여성분들의 비율이 좀 오십육 퍼센트를 좀 넘겼네요. 자, 이거는 시간대별 분석 그래프죠. 예, 회색 그래프가 예, 팔월 평균치입니다. 예, 쿨타임은 새벽 세 시대고, 예, 핫타임은 예, 오후 네 시대입니다. 예, 하루를 반으로 나눠서 예, 계산한 비율도 제가 작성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기기별 분포인데 보시면 진한 그래프가 모바일 버전이고 예, 연한 그래프가 예, 피씨 버전이죠. 그래서 피씨 버전에서는 좀 남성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뭐 회원 비율이 낮아서 신뢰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웃 추가 세 건, 이웃 삭제 두 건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국가별로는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기록한 국가만 캡처를 했고요. 조회수 기준입니다. 예, 대한민국 구십팔 점 구 퍼센트로 그냥 압도적 일 등이네요. 자, 미국도 영 점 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자, 이거는 네이버 티비 영상 순위죠. 예, 팔월 달에는 오백십팔 회 재생이 됐고요. 예, 하루 평균 십육 점 칠일 회 재생이 되었습니다. 예, 순위는 예, 칠 위까지 캡처를 했고요. 예, 양산도시철도 북울산역 이런 영상들이 순위권에 있습니다. 예, 수익은 매월 십육 일에 작성하고요. 네 시간 오십삼 분 재생되었고 삼십사 초 재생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일반 영상 순위죠. 백십팔 회 재생된 것 중에 삼 회 이상 영상만 좀 캡처를 했습니다. 모바일 육십오 점 삼 퍼센트, 피씨 삼십사 점 칠 퍼센트였고요. 뭐 비교적 최신 영상도 있지만 오래된 영상도 골고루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재생시간 순위죠. 한 시간 삼 분 사십이 초 중에서 예, 일 분 삼십 초 이상 영상만 좀 캡처를 했고요. 예, 평균 재생시간은 삼십이 초였습니다. 모바일 오십사 점 팔 퍼센트, 피씨 사십오 점 이 퍼센트 재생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조회수 순위 파트인데 조회수 만 건 돌파 주제는 두 개, 천 건 돌파 주제 네 개, 예, 백 건 돌파 주제 아홉 개였습니다. 전체 주제 대비 탑 투 주제, 일상생각 사진 비율은 예, 팔십구 점 육오 퍼센트로 예, 구십 퍼센트를 안 넘었네요. 자, 이거는 공감수 순위인데 예, 상위권 예, 세 개 이상 게시글만 좀 캡처를 했고요. 좀 조회수 순위와는 조금 다릅니다. 인구 소멸, 민생회복 쿠폰, 뭐 칠월 통계 이런 글들이 좀 순위권에 있습니다. 자, 이거는 조회수 순위인데 예, 조회수 이천 건 돌파한 글이 세 개고 예, 천 건 돌파한 글은 열네 개입니다. 예, 이천이십오 년도 글이 열아홉 개였고 이천이십사 년도 글이 한 개네요. 버스 터미널 글이 예, 대부분이죠. 예, 전체 조회수 대비 예, 탑 텐 포스트 조회수 비율은 예, 삼십 점 일팔 퍼센트였습니다. 예, 일시정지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제가 원하는 이제 게시글들인데 예, 다양한 주제의 글들이 순위권에 있죠. 조회수 오백 건 넘긴 거는 스물세 개, 조회수 사백 건 넘긴 건 스물여섯 개였습니다. 스머프 철도역 글이 좀 상위권에 있고요. 좀 마갱지분 한화 손아섭 선수의 별명이죠. 예, 조회수 삼백 건 넘긴 건 서른세 개, 조회수 이백 건 넘긴 건 마흔아홉 개였습니다. 예, 조회수 백 건 이상 글은 예, 여든아홉 개였고요.
예, 칠월 통계글은 예, 백 위를 기록했습니다. 예, 조회수 오십 건 이상 글은 예, 백오십구 개였고요. 예, 조회수가 같은 글은 예, 날짜 순으로 위쪽 칸에 예, 정렬이 되죠. 예, 팔월의 안정적 차트인 가능 조회수는 스물세 건 이상으로 예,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수, 애드포스트 수입 보고서인데, 예, 팔월 달에는 칠만 삼천이백육십일 원을 벌었고, 예, 칠월 달 대비 이천구백사십삼 원 줄었고, 예, 작년 팔월 대비 육천사백육십 원 줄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하루 단위 보고서인데 하루 평균 이천삼백육십삼 원 벌었습니다. 뭐 그래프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격차가 크죠? 거의 한 열세 배 가까이 차이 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티스토리의 보고서입니다. 예, 팔월에는 네 건을 작성했고 하루 평균 백십육 건 정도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좀 알고리즘 문제로 예, 최고치하고 최저치가 거의 한 세 배 정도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조회수는 예, 삼천육백십삼 건이고요. 예, 순방문자 수는 예, 삼천사십오 명입니다. 좀 검색 유입 의존도는 예, 칠십구 퍼센트 정도로 나왔네요. 예, 모바일 칠십구 퍼센트, 예, 피씨 이십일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상위 스무 개 글이죠. 예, 이천이십오 년도 글이 좀 많습니다. 버스 터미널 관련 글이 좀 대부분이고요. 조회수 이백 건 이상 글은 세 개, 조회수 백 건 이상 글은 여섯 개, 조회수 오십 건 이상 글은 열 개입니다. 전체 조회수 대비 탑텐 포스트 비율이 사십이 점 육 퍼센트로 좀 상당히 좀 높은 상황이고요. 뭐 다양한 터미널들이 좀 많이 있네요. 이거는 유입 키워드인데 대구 서부정류장 글이 압도적으로 많고 동대구, 남마산, 뭐 북부정류장 이런 글들이 좀 순위권에 있습니다. 예, 부산 김해 진주터미널 업로드가 늦어진 점 조금 죄송하고요. 아울러 익산 의정부 터미널은 사실상 촬영 취소 상태입니다. 이거는 구글 애널리틱스의 보고서죠. 정말 오래간만에 남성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회원 비율은 사십팔 퍼센트 정도고요. 예, 연령별 미성년자가 제외되었기 때문에 회원 비율이 이제 사십육 점 이구 퍼센트로 조금 낮게 나왔죠. 예, 그러니까 회원 중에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가, 예, 육십칠 퍼센트 정도가 예, 중장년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국가별로는 우리나라 방문자 수가 많고, 예, 미국, 일본, 싱가포르, 아르메니아로 나왔습니다. 이거 운영체제별 자료죠. 예, 안드로이드, 윈도우, 아이오에스, 맥킨토시, 리눅스 순으로 나왔고요. 뭐 그래프 보시면은 뭐 대략적인 비율을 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네이버 애널리틱스의 보고서죠. 예, 방문자 수 삼천오백십구 명, 방문 횟수 사천십이 회, 예, page view는 사천삼백구십육 건으로 나왔는데 예, 팔월 중순부터 예, 그래프가 좀 확 내려가는 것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시간대별 그래프인데 보시면은 밤 열 시 page view가 크게 튀어서 이거를 신뢰할 수 있을지 좀 모르겠습니다. 일단 hot time, cool time하고 예, 하루를 좀 반으로 나눠 계산한 비율도 제가 적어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요일별 분포인데 그냥 단순히 합계로 보면은 예, 금요일이 제일 많아 보입니다만 실제 평균으로 보면은 예, 월요일이 제일 많고 예, 월, 금, 수, 화, 토, 목 일 순위고 예, 합계 순위하고 평균 순위가 전혀 달랐죠. 그 이유는 예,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사 회였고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오 회였기 때문입니다. 자, 이건 마지막으로 수익 파트인데 예, 팔월자 수익이죠. 예, 애드페이스는 백사십육 원, 애드센스는 구 점 일칠 달러, 예, 데이브는 사백칠 원 벌었습니다. 예, 조금 이제 알고리즘이 이상해져서 좀 많이 줄었네요. 예, 구월 달이 이제 팔월 달보다 좀 덜 덥긴 한데 그래도 아직은 좀 에어컨을 틀어야 버틸 수 있는 날씨 같습니다. 아울러 지금 강릉하고 삼척 서부 지역에서 좀 가뭄이 좀 심각하다 하는데 예, 좀 무사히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교통시설 탐구를 좋아하는 이의 블로그 예, 이천이십오 년 팔월자 통계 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